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현지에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SOS 유학센터 앤드류 지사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인데요. 알버타주에 계신 분들을 위해 자녀 무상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면서 한 번쯤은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캐나다는 유학생 학비가 비싸지? 또는 엄마가 어학연수하는 동안에 무상교육이 가능하다는 글을 본 것 같은데 이게 정말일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상교육에 대한 권한은 엄마가 어느 학교를 다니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캐나다 내에 있는 10개의 주, 또 그 10개 안에는 각자의 교육부 규정이 있는데 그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캐나다 10개 주를 제가 다 짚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캘거리가 속한 알버타주 무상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최근에 알버타에 계신 어느 분께서 알버타주 무상교육이 정말 쉬운 것처럼 유튜브와 카페에 글을 올려주신 걸 제가 보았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질문과 이메일을 저희가 지금 현재 <laughs> 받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라는 얘기 말고 주정부 규정에서 정한 정확한 사실만 가지고 어떻게 할 경우 무상교육이 가능한지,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저렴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사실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상교육이라는 것은 학비를 내지 않고 자녀들이 초, 중, 고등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러면 왜 캐나다는 캐나다인과 영주권자들은 학비를 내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으세요. 캐나다 시민권자와 영주권자의 경우에는 캐나다 정부에 세금을 납부하고 있고 그 세금의 일부를 교육 쪽으로 펀딩을 받기 때문에 자녀들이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유학생인 국제학생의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캐나다에 세금을 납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교육비는 온전히 학생 본인이 개인 부담으로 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일반적으로 말하는 조기 유학생들의 유학 비용이 될 거고요. 무상교육을 넓게 확대해주지 않는 것에 대해 불만이 있으신 분도 있으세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대한민국에 예를 들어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 중국이나 필리핀이나 아니면 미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이 공짜로 수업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세금을 납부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마냥 좋지만은 않은 일이 될 거예요. 자, 다시 캐나다로 돌아와서 각 주마다 비용의 차이가 있겠지만 알버타주의 경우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2020년 기준으로 12,000불에서 13,000불 정도를 1년 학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학생들이 내는 비싼 학비를 캐나다에서 많이 좋아하지 않겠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건 정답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요. 학교 입장에서는 국제학생이 들어와서 13,000불을 현금으로 내든 또는 캐나다 시민이나 영주권자의 자녀가 들어와서 정부로부터 같은 돈을 받든 똑같이 한 사람당 12,000에서 13,000불의 예산을 가지고 움직이게 됩니다. 즉, 학교 입장에서는 학생이 현금으로 가져오든 정부에서 돈으로 가져오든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학생이 너무 많은 비용을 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의 오해일 수도 있고요. 그것보다는 캐나다 경제가 세금에 관련해서 우리가 납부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비용을 고스란히 우리는 학비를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학교를 가면 무상교육이 되고 어느 학교를 가면 되지 않는다, 그런 건 아니고요. 캘거리를 한번 예로 들어 볼게요. 캘거리는 현재 캘거리 공립교육청과 캘거리 카톨릭 공립교육청 두 개의 교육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교육청 모두 알버타주 교육부 지침에 따라 운영을 하게 되고요. 즉, 교육부에서 정한 기본적인 지침을 가지고 그 하부 조직인 교육청에서 세부 규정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 교육청에 속한 모든 학교들은 같은 교육청의 지침을 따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말하는 무상교육을 정확한 명칭으로 말하자면 Funded by Alberta Education이에요. 자, 알버타 Education은 한국말로 편하게 알버타 교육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버타에서 무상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알버타 교육부로부터 오케이, 우리가 너한테 교육비를 펀딩해 줄 수 있어 라는 허락을 받아야만 무상교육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유상교육과 무상교육의 차이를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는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즉 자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버타에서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Canadian Citizen in Alberta. 두 번째, Permanent Resident in Alberta. 세 번째, Temporary Resident in Alberta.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알버타에 거주하고 있는 캐나다 여권을 가진 캐나다 국적의 사람들. 당연히 복지가 좋은 캐나다에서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겠죠. 두 번째, 저처럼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캐나다로 이민을 한, 즉 영주권을 취득한 사람 또한 자녀 무상교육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제 막 이민을 하셔서 나는 PR 카드가 없지만 landing paper를 가지고 있다. 이분들 역시도 자녀 무상교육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저희가 오늘 집중적으로 좀 논의를 해볼 내용이에요. 알버타에 거주하는 거주민이지만 임시적으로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캐나다 시민권자의 경우에는 여권이나 출생증명서를 통해서 아, 나는 캐나다 시민권자라는 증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영주권자의 경우에도 영주권 카드라고 불리는 PR 카드 또는 landing paper를 통해서 내가 영주권자라는 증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임시 거주자, 즉 temporary resident의 경우에는 가장 이견이 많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는 부분이세요. 임시 거주자로서 알버타로부터 펀딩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Temporary resident의 경우 알버타 교육부에서 정한 Section 8 of the School Act라는 규정에 의해 정의가 됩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임시 거주자 자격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알버타에서 유효한 학생 비자를 가지고 학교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 또한 학비를 납부하였어야 됩니다. 즉 학생 비자를 가진 국제학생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 혼돈하지 말으셔야 될 부분이 이 국제학생에 대한 기준은 초, 중, 고에서 공부하는 여러분들의 자녀가 아니라 부모님의 신분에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즉 부모님 중 한 분이 학생 비자를 가지고 알버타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에는 자녀들은 무상교육에 해당이 됩니다. 자녀가 시민권자이든 영주권자이든 그건 관계가 없습니다. 왜? 만 18세 미만의 아이들은 일을 하고 세금을 납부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세금을 납부하고 부모가 임시거주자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무상교육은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럼 학생 비자를 가지고 알버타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의 경우 모든 자녀들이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네, 여기에는 두 가지 추가적인 조건이 달리게 되는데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할 필요는 없지만 그중 하나는 해당이 되어야 자녀들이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생 비자를 소지한 풀타임 학생으로서 알버타에 등록된 공립학교, 특히 그 중에서 2년제 이상의 과정을 공부해야 됩니다. 즉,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2년제 diploma 프로그램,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많이들 알고 계신 캘거리에 있는 SAIT라든가 보우밸리 칼리지라든가 에드먼튼에 위치한 NAIT, 노스퀘스트 칼리지, 이런 알버타에 있는 공립학교들로부터 2년제 프로그램을 다니는 국제학생의 경우 그 자녀들은 무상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알버타에서 석사과정 또는 박사과정 또는 4년제 이상의 과정을 다니시는 분들 역시도 해당이 됩니다. 즉 부모 중 한 명이 학생비자로 자녀들의 무상교육을 받고자 하신다면 최소 diploma 이상의 과정을 칼리지에서 이수하거나 또는 4년제 학사 과정을 university에서 이수하시거나 또는 박사 과정 이상을 재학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학생 비자를 가지고 자녀들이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알버타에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워크퍼밋을 갖고 일을 하신다면 똑같이 자녀들은 무상교육에 해당이 됩니다. 왜? 부모님 중에 한 분은 캐나다 정부에 세금을 납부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취업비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 우리가 많이 알고 계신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고용주로부터 스폰서를 받아서, 즉 LMIA라고 하는 노동허가서를 받아서 그거를 이용해 취업비자를 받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또한 목사님이나 신부님 또는 스님처럼 종교비자를 가지고 계신 성직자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학생 비자를 가지고 계신 풀타임 학생의 배우자의 경우 open work permit이라는 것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분들의 경우에는 정부에서 규정하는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 역시 무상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상교육이 해당되지 않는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히 관광비자를 가지고 입국한 visitor의 경우 무상교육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정규 대학 과정을 들어가기 전에 뭔가 약간 모자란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영어 성적이든 수학이든 다른 어떤 것이든 간에 그런 이유로 정규 대학 과정이 아닌 ESL이나 성적을 upgrading하는 수업을 듣는 경우에는 그 기간 동안에는 자녀들 무상교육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엄마나 아빠가 학생 비자를 가지고 알버타 내에 2년 이상의 정규 과정을 공부하시는 경우 무상교육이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 엄마나 아빠가 합법적인 취업 비자를 가지고 알버타에 거주하시는 경우 무상교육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엄마나 아빠가 visitor로 왔다거나 영어 과정을 단순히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무상교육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몇 가지 예를 통해서 저희가 무상교육이 되는 케이스와 안 되는 케이스를 제가 다음 편에 케이스 스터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